청계산 입구역부터 버스 투어 해가지고 성남 시흥 사거리에서 콜 많이 떴는데 못 잡고 마을버스로 우연히 66번을 타게 됐는데 그게 판교 찍고 수내 찍고 정자까지 가는 버스라서 그냥 버스 투어 할 겸 버스 타고 가던 중 삼안 하이펙스에서 갈매동 콜을 잡고 왔습니다. 제가 토요일, 일요일은 그냥 막 다녀요. 평상시에 가지 않는 뭐 남양주라든지 그 다음에 구리라든지 뭐 양주라든지 포천, 그러니까 평상시에 안 가던 지역을 막 돌아다닙니다. 그게 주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평일날은 제가 가야 될 곳을 딱딱 정해서 가죠. 아니면 콜을 안 잡습니다. 아예. 평일날은 구리, 남양주 잘 안 와요. 여기 왜냐면 콜이 많은 지역이 아니에요. 이쪽은. 저는 여기서 갈매동에서는 저는 솔직히 여기 서울로 나가는 건 초짜고 초보들이 하는 짓이고, 저는 별내 별가람 쪽으로 가고 싶거든요. 별내 별가람역. 마을버스 검색해서 별내 별가람으로 한번 가볼게요. 갈매동에서 바로 버스 타고 별내 갔다가 별내에서 상월곡동 하나 떴는데 못 잡고 별내 별가람까지 자전거, 그러니까 별내까지는 버스 타고 가고 별내 별가람에서는 그 킥고잉 제가 그거 심야 그 패스가 있어서 그거 반값이거든요. 50% 할인해가지고 별내 별가람까지 갔다가 구리 여기 뭐 장자호수공원역 옆에 아파트 떨어졌습니다. 여기 예전에 많이 왔던 아파트고, 여기서는 저는 토평동을 많이 갔었어요. 토평동 그 외식타운 같은데 어디냐면 여기 구리 벌말 삼거리, 제가 이쪽에서 예전에 막 장타도 잡고 용인 잡고 막 했었는데 오늘 모르겠네요. 일단은 구리 돌다리에서 죽다가 여기 평내 호평역 근처 오는 콜 그냥 타고 왔습니다. 이건 뭐 더 죽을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왔고, 여기는 어디냐면 저기 기사님들 많은데 건너편 쪽 평내 호평역이고, 평내 호평역에서 그 평내 호평역 가자마자 바로 구리 여기 모텔에 오는 콜 잡고 왔고, 일단 목배를 빨리 바꿀게요. 아까 구리 돌다리쯤에서 여기 망원역 경유해서 이천 송정동 오는 거고 <coughs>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뭐 8만 원 넘는 것 같은데 하루에 한 콜 정도는 고단가 콜을 타야 됩니다. 이거 제가 원하는 콜은 아니었는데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 한 30분 죽었었으니까 아까 돌다리에서도 계속 남양주만 떠가지고 다 안 잡았죠. 그렇게 2천을 주네요. 이천 저도 자주 오는 동네라. 완료. 좋아요. 14만 포인트. 여기서는 목배를 다시 구리, 남양주 무조건, 광주, 구리, 남양주 무조건 넣어야 돼요. 여기서는 콜 뜨면 <laughs> 나가야 됩니다. 여기 뭐 구리가 됐던 남양주가 됐던 뭐 나가야 돼요, 무조건.
아, 양주 2,000원 빼고 포천, 화성. 근데 이렇게 외진데 오시면은 트루카 먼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여기 2,000원 트루카 있거든요. 쿠폰, car sharing. 아, 트루카 없네요. 트루카는 이쪽에 있거든요. 이쪽에 트루카가 한 대도 없습니다 지금. 다 분수도 오래 나가야 되고. 아까 이천 터미널에서 한 40분, 40, 50분 죽다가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광고 되면서 부천 콜 떴는데 제가 좀 졸렸거든요. 올 때. 아, 괜히 1시간 10분 운행하면 또 큰일 날 것 같아서 1km 내에서 떴는데 안 잡았고요. 그런 여주 한 두세 개 뜨고, 뭐 이천 콜 많이 뜨고, 딱히 뭐 잡을 만한 건 없었고, 저기 역북동 하나 뜨고, 운 좋게 이천 터미널 근처에서 기사님들 뭐 세 분이 그 택시를 잡아놨더라고요. 모란 택틀. 그러니까 7,000원씩 내고 모란으로 왔고, 현재는 여기 모란역입니다. 모란에서 어떻게 집에 가야 되나. 반딧버스도 복정역 가는 버스도 없고, 택틀에서 또 강남을 들어가야 하나 망설이고 있는 차에 여기 개포동 어디야? 요 구룡마을, 여기 완전 판잣집처럼 생긴 데인데 여기 사신다네요. 요 안으로. 여기 사람 사는 데가 같지가 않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가는 길도 알려주셨고, 첫차 나올 시간대라 가지고 완료 치겠습니다. 가 막 내리고 있어요.
이래요. 그리고 개포동 요 건너편에 막 비싼 아파트들 옆이네요. 구룡마을. 뭐 이렇게, 뭐 개발을 하겠죠, 여기. 강남이니까.